일본 화이트리스트 한국 배제에 대한 프랑스 현지 언론 리뷰 시작합니다. 프랑스 일간지 렉스프레스, 일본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 지위인 화이트리스트에서 한국을 없앴다. 일본과 한국은 상호 무역 제재를 부과한다. 8월 2일 금요일에 역사적인 분쟁을 둘러싼 양국 간 긴장관계를 배경으로 상호 무역 제한을 가했다. 일본은 우선 한국을 무역 특별 대우를 받는 화이트리스트에서 한국을 제거하기로 결정했다. 이에 대해 한국은 한일 군사보호협정 지소미아 중단을 검토하는 등에 대해서 강력히 대응할 방침이다. 일본의 이런 결정은 8월 28일에 효력을 발휘할 것이라고 일본 상공부 장관인 세이코 히로시게는 말했다. 일본은 한국을 A국가, 즉 민감한 제품을 일본 제조사로부터 구매하는 면허 절차에서 면제되는 국가에서 B국가 비공개 특별 허가로 분류했다. 일본이 이웃국가 한국을 신뢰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며 수출하기 전에 반드시 해당 제품 물질이 우회적 수단, 특히 군사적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을 것을 확실히 증명해야 수출이 가능하다. 일본 당국자들에 따르면 국가 안보를 위해 수출 통제의 적절한 관리를 위해 신뢰하는 국가 목록을 수정한 것일 뿐이라고 히로시게는 말했다. 일본의 한국 식민지 점령에 관한 논란에 이어 한국과 일본 간 긴장이 고조되고 있다. 일본 정부는 제2차 세계대전이 끝날 때까지 일본 기업이 일본의 공장에서 일하도록 강요당한 한국인들에게 일본 기업들이 보상해 줄 것을 한국 법원이 명령한 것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다. 이에 대해 한국 정부는 특혜무역 상대국인 화이트리스트에서 일본을 제거함으로써 신속하게 대응하였다. 홍남기 한국 경제부 장관은 두 나라가 수립한 신뢰와 협력 관계를 일본이 근본적으로 훼손하고 있다고 비난했다. 문재인 대통령은 국제 사슬 공급망을 교란시킴으로써 세계 경제에 엄청난 피해를 줄 수 있는 이 이기적인 행동을 비난하면서 가능한 한 빨리 일방적이고 불공정한 조치를 철회하고 대화를 하자고 말했다. 이 고위급 회담은 코노타로 일본 외교통상부 장관과 한국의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마이크 폼페오 미국 외무장관과 방콕에서 열린 고위급 회담 중 화이트리스트 제외 가능 소식이 알려졌고 이 위기에서 벗어나는 길을 찾자고 폼페오 장관이 중재 제안을 한 가운데 일어난 일이다. 세 명의 지도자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고 얼어붙은 분위기 속에서 카메라 앞에 나타났으며 악수조차도 하지 않았다. 그러나 미국의 한 고위 관리자는 이 회의가 잘 풀렸다라고 말하면서 해결책을 찾겠다는 희망을 시사했다. 만약 이 관계가 악화된다면 미국의 이익 또한 위험에 처해 있다고 그는 경고했다. 한국과 일본은 아시아의 주요 동맹국이다.
일본은 이 결정이 미치는 영향이 크지 않다고 말한다. 이것은 수출 금지 조치가 아니며 상품 공급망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일본 기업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도쿄에 따르면 많은 일본 기업들은 이미 B국가에 대한 수출 허가를 받았으며 이 참깨, 즉 히든카드는 한국에도 유용할 것으로 보인다는 입장이다. 그러나 한국의 입장으로 이 새로운 규정은 일본인들이 말하는 것처럼 호의적이지 않은 조치이다. 이 리스트에는 무기부터 다양한 전자장치, 화학물질, 첨단 재료 및 선박용 장비에 이르는 수십 가지 품목이 포함된 15가지 범주가 해당된다. 지역 안보에 대한 위협. 한국무역협회 연구원 문병기는 AFP 서울지사와의 인터뷰에서 이 조치는 자동차 분야와 올레드로 확산될 것이라고 말했다. 일본은 이미 7월 초 스마트폰과 TV 제조에 필요한 세 가지 화학물질에 대한 절차 면제를 해제하기로 결정했다. 이는 삼성전자와 LG전자에 대한 한국의 전자제품 대기업에 대한 처벌이다. 강경화 한국 외교부 장관은 일본이 취한 조치를 통해 한국과 일본의 안보 협력들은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경고하며 그녀는 군사정보 공유협약 지소미아의 갱신이 불가능할 수도 있다고 강조했다. 자, 또 다른 유력 주요 일간지인 르피가로지가 밝힌 내용 전달해드립니다. 일본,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 지위인 화이트리스트에서 한국을 배제했다. 이 결정에 대해서 한국의 대통령은 무책임한 행동이라고 비난했다. 일본의 제품 수백 가지에 대한 수출 규제를 받지 않는 국가 목록에서 한국을 제외함으로써 한국에 대한 무역 제한을 강화하기로 결정했다고 일본 정부가 밝혔다. 화이트리스트에서 한국을 제외시키는 것을 일본 내각이 승인하였다고 상공부 장관인 세코 히로시게는 기자들에게 말했다. 양국 간 긴장이 심화될 수도 있다. 이 조항은 8월 28일에 구체화될 예정이다. 오래된 양국의 긴장된 관계, 여러 역사적 관점의 차이로 인해 오랜 기간 동안 독같이 악화된 양국 관계에 일본은 최근 한국에 새로운 타격을 입혔다. 이는 국가 안보를 위한 수출 통제를 적절히 관리하기 위해 필요한 목록의 개정이라고 히로시게 장관이 정당성을 인정하면서 이것이 보복 조치임을 재차 부인했다. 그리고 이것은 수출 금지 조치가 아닙니다. 그것은 공급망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며 일본 기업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일본 정부는 많은 일본 기업들이 이 화이트리스트에 속하지 않는 국가들에 대한 수출 허가를 이미 가지고 있으며 이 참깨 유용한 팁이 한국에도 유용할 것이라고 설명을 한다. 이에 대해 무책임하다고 판단한 한국. 문재인 한국 대통령은 무역관계에서 특혜를 받는 국가 목록에서 한국을 제외시킨 것에 대해서 무책임한 결정이라고 일본을 비난했고 이에 대한 보복을 하겠다고 위협했다. 한국 정부는 일본이 외교적 해결책을 무시하고 상황을 악화시킨 탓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하며 일본 정부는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에 대한 전적인 책임을 진다 라고 정부 긴급회의 이후 생방송으로 이루어진 기자회견에서 밝혔다.
다음은 우파 일간지죠. 라트리뷴지입니다. 자, 일본은 한국에 트럼프 짓거리를 하고 있다라고 말을 했는데요. 무엇일까요? 일본 식민지 시대의 상처. 일본과 한국은 북한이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다는 위협에 직면해 있는 미국과 세계적 야망을 점점 더 주장하고 있는 중국. 이 상황에 매우 밀접하게 연관된 두 나라이다. 그러나 한국과 일본은 한반도가 일본 식민지였을 때부터 성숙된 역사적 관점의 차이로 수십 년 동안 긴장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중도 좌파 변호사 출신인 문재인 대통령은 종종 한국 독립과 식민지 시대의 고통에 대항하는 투쟁을 남북한의 정체성의 중심으로 삼는다. 그는 또한 일본 식민 시절 일본과 협력한 자들과 친일 극우파로부터 인신공격을 당하기도 한다. 이 문제는 북한의 우호적인 관계를 위해 핵심적인 역할을 해온 문 대통령에게 정치적으로 민감한 사항이다. 한국의 보수파들은 문 대통령이 평양의 동조자라고 비난한다. 올해는 일본 식민지에 대한 대규모 항의 시위를 전개한 3.1절의 100주년이며 서울의 시내의 많은 건물이 3.1절 저항 영웅들에게 경의를 표하는 이미지로 장식되었다. 이 점을 강조하기 위해 문 대통령은 금요일에 두 이웃 나라가 고통받는 과거에 대해 여러 가지 언급을 했다. 한 국가를 속박하는 것은 과거의 흔적이고 우리는 단기적인 어려움에 직면할 수도 있지만 도전에 굴복한다면 역사는 반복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일본이 다시 우리를 다치게 한다면 국제적 규칙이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고 말했다. 자, 이번에는 경제 전문지 레제코에 대한 리뷰입니다. 도쿄와 서울의 긴장감이 심화되고 있다. 일본은 특권 동반자 지위 국가를 지칭하는 화이트리스트에서 한국을 제외하기로 금요일 결정했다. 한국은 2004년 이후 화이트리스트에 해당된 나라였다. 도널드 트럼프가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전쟁을 되살리는 가운데 일본 또한 한국과의 긴장을 계속 악화시켰다. 일본 정부는 금요일에 신뢰받는 파트너 리스트인 화이트리스트에서 한국을 제거하기로 결정했다. 이 리스트는 미국과 영국을 포함한 27개국이 포함이 되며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는 특혜 관세 및 절차 간소화 혜택을 받는다. 한국은 2004년에 이 리스트에 포함이 되었으며 약 1000개의 제품이 이 리스트의 혜택을 받고 있다. 8월 28일부터 시행 가능한 일본의 결정은 분명히 한국 경쟁자에게 부과된 새로운 장벽이다. 이러한 조치는 아베는 도널드 트럼프처럼 행동한다. 그는 존경을 받기 위해 마음을 바꾸거나 협상을 시작하기 전에 강력하게 때리는 것이 아베의 정치법이라고 한 관계자가 말한다. 내면은 일본 제국 군대에 의해 한반도 점령을 한 것에 대한 격렬한 논쟁에 추가된 하나의 에피소드이다.
화학 원자재. 7월 초 일본은 반도체 칩이나 전자제품 제조에 관련된 세 가지 화학 원료에 대해서 이미 수출 제재를 가했다. 이 규제 법안은 세 가지 재료에 크게 의존하고 있는 한국을 직접적인 표적으로 만든 조치이다. 일본은 한국에 대한 이 수출 규제를 보복으로 첨단 기술의 세계에 충격을 안겼다. SK하이닉스, LG디스플레이, 삼성전자와 같은 그룹이 특히 이 영향을 받고 있다. 심지어 삼성전자는 일본의 이 규제로 인해 생산 예측이 불확실하다고 발표했다. 역사적 불일치가 경제 상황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기 위해 분투하고 있는 한국을 당황스럽게 만들고 있다. 과거의 유산. 일본 정부는 작년 11월 한국 대법원이 신일본제철, 스미토모 금속 및 미츠비시 중공업과 같은 일본 기업이 20세기 초 일본의 한반도 점령 기간 동안에 강제 노동을 한 한국인들을 보상하라고 판결했을 때 한국 정부가 이에 개입하지 않은 것 때문에 한국을 벌주려고 한다. 일본 정부는 이 같은 분쟁이 1965년 두 나라 간의 외교 관계 재개를 통해 해결됐다고 설명하면서 한 푼도 지급하는 것을 거부했다. 또한 일본 제품의 불매운동으로 떠들썩한 한국의 정부는 자국의 기업이 일본 금수 조치에 대응하는 것을 도울 것이라고 약속했지만 대체 솔루션은 매우 제한적이다. 정치적 동기 뒤에 숨어있는 이 무역전쟁에서 현재로서는 출구를 예견하기가 어렵다. 일본의 결정이 발표되자마자 문재인 한국 대통령은 일본이 외교적 해결책을 무시하고 상황을 악화시킨다고 비난하면서 일본의 무책임한 결정을 비난했다. TV 생방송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 일본 정부가 전적으로 책임을 져야 할 것이라고 경고했다. 마지막으로 프랑스 경제 전문 TV인 BFM에 나온 내용입니다. 일본 외상은 목요일 밤 한일 두 나라가 이 분쟁을 피하기 위해서 역사적 분쟁 중 하나에 대한 공통적인 관점을 찾지 못했다고 밝혔다. 그는 특히 한국인들에게 일본 기업이 보상해야 한다는 한국 법원의 요구에 대해서 일본인들이 심하게 분노하고 있다고 말을 했다. 강경화 한국 외교통상부 장관은 일본이 취한 조치 때문에 한국과 일본의 안보 협력틀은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경고했다. 특히 군사정보 공유 협약의 갱신이 훼손될 수 있다고 지적했다. 일본과 한국은 모두 미국의 동맹국으로 특히 북한의 위험에 직면해 있다. 자, 이렇게 프랑스 현지 언론 반응을 빠르게 정리하여서 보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Allô Sophie, enfin, ton répondeur.
구독과 알람 설정, 좋아요 잊지 마세요.
Si tu trouves quelque chose pour moi, écoute,
파리언니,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C'est encore Gaëtan, ce petit obsédé, qui travaille à Auchan, au rayon surgelé.
안녕.
Il drague tout ce qui passe, raconte des trucs douteux.